자, 반갑습니다. 투자의 해결책 코인 솔루션팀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9월 3일이고 수요일이죠. 오후 2시 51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9월에 금리 인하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금리 인하 전에 폭등 나올 종목들 잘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솔루션팀 다시 할게요. 자, 솔루션팀 무료 정보방에서 나갔던 종목들 수익률 한번 보게 되면, 자, 이더리움, 솔라나, 비트코인, 도지코인, 비켓, 플로우, 크로노스, 에테나 등등 한 개도 빠짐없이 전부 다 큰 수익 중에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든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들은 솔루션팀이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 무료 정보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영상 하단 보시면 고정 댓글이 있는데 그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하나 걸어 두었어요. 그 링크 통해서 저한테 1대1로 말 걸어 주시면은 제가 아무런 조건 비용 없이 바로바로 이 무료 정보방에 초대해 드리니까 이러한 종목들 한 번도 못 잡아보신 분들이라면은 빠르게 입장해 두셔서 이번 4년 만에 돌아온 불장 제대로 저와 함께 큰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솔루션팀이 오늘 준비한 종목 뭐냐? 바로 요 비켓 가지고 왔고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비트코인 약간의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일하게 추세를 깨지 않고 지켜온 대형 강세 종목입니다. 자, 먼저 차트 흐름부터 살펴보면 4월에 이렇게 바닥 한번 찍고 난 다음에 본격적으로 추세 전환에 성공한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이 상승 과정에서 여기 보이는 이 노란색 선 60일 이평선을 한 번도 깨지 않았습니다. 자, 그 결과 여기 보이는 검은색 줄 61만원과 그리고 73만원 이 주요 저항대들을 깔끔하게 돌파해 주었죠. 최근에는 잠시 이렇게 흔들리는 듯 했으나 73만원 구간이 이제 저항에서 지지로 전환되면서 곧바로 위로 회복을 해준 모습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는 명확한 retest 반등이며 해당 구간의 지지가 더욱더 확고해졌다는 뜻입니다. 자, 이평선 흐름 보시면 더욱더 완벽해요. 맨 위에서부터 20일, 60일, 120일, 200일 이평선들이 전부 다 정배열을 이루고 있고 이격 또한 크게 벌어져 있죠. 즉 단기든 중기든 장기든 모든 흐름이 상방을 가리키고 있다는 뜻입니다. 무엇보다 시장이 흔들릴 때 이 비트코인 캐시는 오히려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독보적인 이러한 강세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자, 거래량 보시면 딱 답이 나오시죠. 자, 4월부터 상승이 시작된 이후에 상당한 거래량들이 쭉쭉쭉 붙어주었고 이 비켓 시가총액이 무려 16조 원이 넘습니다. 16조 원이 넘는 대형 코인임에도 세력들이 여전히 이렇게 매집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거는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니라 이제 장기적인 상승 랠리 초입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죠. 자, 정리해드릴게요. 일단 1차 타깃으로는 전고점 라인인 이 89만원 이 라인을 먼저 1차적으로 잡아두시고 그 다음에 세력 매집이 이어지고 이만한 물량들이 전부 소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한다면은 작년 고점인 105만원 이 105만원 구간을 2차 타겟으로 잡아두시면 됩니다. 즉 비트코인 캐시는 지금도 강세지만 앞으로 다가올 9월 금리 인하와 그리고 alt 불장이 왔을 때 대형 폭등 랠리 중심 종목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이 자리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매우 매우 중요한 자리라는 거겠죠. 자, 저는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들만 꾸준히 매수한 결과 이렇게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었고 이건 저 혼자 만들었다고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솔루션팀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챙겨간 겁니다. 자, 솔루션팀 무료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전부 다 저와 같은 수익률 이어가고 있고 아직 정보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지금 정원이 안 차서 제가 링크로 열어두었어요. 고정 댓글 링크로 열어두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유료 리딩방 아니에요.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4년 만에 돌아온 불장 큰 수익 나는 종목들 빠르게 잡아야 되잖아요. 그거 제가 싹 다 짚어드릴 테니까 빠르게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요일의 영상은 요 비트코인 캐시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